지난주 우리 주식시장 정말 롤러코스터라는 말이 딱 맞았습니다. 코스피가 사천을 넘었다고 다들 축배를 들었는데 불과 며칠 만에 모든 걸 다 잃을 것 같은 그런 공포를 맛봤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이 격동의 한 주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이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아니, 대체 어떻게 단 며칠 만에 이렇게 천국과 지옥을 오갈 수가 있었을까요? 연중 최고치를 막 경신하던 그 뜨거운 분위기는 도대체 왜 갑자기 이렇게 싸늘한 공포로 바뀐 걸까요? 지금부터 그 원인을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코스피의 정말 롤러코스터 같았던 한 주를 되짚어 보고요. 그리고 시장을 그대로 덮쳐버린 이 삼조 오천억 원 매도의 실체가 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시장이 어떻게 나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떨지, 마지막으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뭘 해야 할지 핵심 전략 세 가지까지 쭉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순서 바로 사천선 롤러코스터입니다. 지난 한 주 시장이 어떻게 최고점에서 거의 붕괴 직전까지 갔는지 숫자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 표를 보시면요. 한 주간의 흐름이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 월요일에 삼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사천선을 아주 화려하게 뚫어냈고요. 목요일에는 사천백칠십 선까지 찍으면서 연중 최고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다들 정말 축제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말이죠. 바로 다음 날인 금요일에 시장이 무려 삼 점 팔 퍼센트 넘게 폭락하면서 간신히 사천선을 지켜냈습니다. 정말 단 하루 만에 희망이 공포로 바뀌어버린 순간이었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왜 이 방아쇠를 당긴 걸까요? 시장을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든 이 삼조 오천억 원 매도 폭탄의 실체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범인은 바로 외국인이었습니다. 금요일 단 하루 만에 주식과 파생상품 시장을 합쳐서 무려 삼조 오천억 원이 넘는 매도 폭탄을 그냥 던져버렸습니다. 이건 그냥 뭐 수익 좀 챙겨볼까 하는 차익 실현이 아니었어요. 한국 시장에서 당장 돈을 빼야 한다는 아주 명백한 위험 회피 신호였던 겁니다.
외국인들이 갑자기 이렇게 돌아선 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증시가 미국 기술주랑 거의 한 몸처럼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간밤에 미국에서 에이아이 거품 얘기가 나오면서 기술주가 확 빠지니까 그 여파가 곧바로 우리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직격탄이 된 거죠. 그리고 사실 더 큰 이유는 바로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을 위협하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가만히 앉아서 환차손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서둘러서 주식 팔고 달러로 바꿔 나간 겁니다.
근데 정말 흥미로운 건요. 지난 금요일 시장에서 모두가 다 같이 가라앉은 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이 폭락장 속에서도 오히려 위로 떠오른 섹터가 있었거든요. 여기서 우리는 시장이 뚜렷하게 갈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 슬라이드가 정말 재밌는 걸 보여주는데요. 시장이 완전히 두 개로 쪼개진 겁니다. 한쪽에서는 글로벌 경기에 민감한 반도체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마이너스 팔 점 오 퍼센트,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오 점 사오 퍼센트 이렇게 폭락했죠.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요, 한미 안보 협력이라는 아주 강력한 정책 이슈를 등에 업은 조선, 방산주가 오히려 올랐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무려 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지금 시장이 경기와 정책이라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논리로 움직이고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혼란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중요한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팔십조 원의 고객 예탁금이에요. 이게 뭐냐면 총알을 가득 채워놓고 시장에 들어갈 타이밍만 노리는 어마어마한 대기자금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요, 이 팔십조 원이 그냥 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돈은 코스피가 사천백칠십을 찍을 때도 섣불리 들어오지 않았던 아주 똑똑하고 회의적인 자금이라는 거죠. 그리고 금요일의 급락은 이들의 신중한 태도가 옳았다는 걸 바로 증명해준 셈이 됐습니다. 이 거대한 자금이 시장의 하락을 막아주는 힘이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아직은 비싸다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한 거죠. 자, 그럼 앞으로의 한 주는 어떨까요? 일단 폭풍이 지나간 뒤에 시장은 숨을 고르면서 일종의 기다림의 시간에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에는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처럼 시장을 확 움직일 만한 큰 이벤트가 없습니다. 이른바 이벤트 공백기인 셈이죠. 이게 사실 양날의 검이에요. 이 하락 분위기를 확 뒤집을 만한 좋은 소식도 없다는 뜻이니까요. 투자 심리가 다시 살아날 만한 계기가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국내 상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시장에서는 금리 좀 내려달라고 하지만 한국은행은 사실상 손발이 꽁꽁 묶여있는 상태예요. 계속 늘어나는 가계부채 때문에 섣불리 돈을 풀 수도 없고요. 천사백칠십 원을 위협하는 이 환율 때문에 미국이랑 금리차를 더 벌리는 금리 인하를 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자칫하면 자본 유출이 더 빨라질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변동성 높은 시장을 헤쳐나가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전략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제는 코스피 지수가 아니라 원달러 환율을 생명선으로 봐야 합니다. 환율이 최소한 천사백오십 원 아래로 안정되기 전까지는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돌아올 거라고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둘째, 우리 증시가 반등하려면 미국 기술주가 먼저 바닥을 다져야 한다는 점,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은 미국 증시와의 동조화가 그 어느 때보다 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할 전략입니다. 시장 전체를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지수와는 좀 무관하게 움직이는 조선, 방산 같은 정책 수혜주를 포트폴리오의 대안으로 고려하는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결국 지금 시장은 팽팽한 기싸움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일단 시장을 떠난 매도 세력과 팔십조 원이라는 엄청난 실탄을 주고 기회를 엿보는 매수 대기 세력. 이 거대한 눈치 보기 게임에서 과연 누가 먼저 움직일까요? 이번 한 주 아마 그 답의 실마리를 조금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